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너무 쉬우면서 촬영을 할 건데, 와, 이러고서 촬영하면 되겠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낫죠? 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좀 덥지만 이렇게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할 거예요. 심심해서. 지금 밤이고요, 밤. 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촬영할까요? 괜찮은데? 세팅 괜찮죠? 카메라 세팅을 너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화면이 좋죠? 어떤가요? 어떠신가요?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촬영하는 게 좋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에다가 좋아, 좋다고 얘기해 주시고, 싫으면 별로인 것 같으면 싫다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튼은 치니까, 치고니까 정신도, 정신없지도 않고 카메라 세팅 괜찮지 않나요? 네. 보다 보고.
아, 여기 은색 냉장고 까만 냉장고.
네. 여러분들 카메라 세팅이 괜찮죠? 음,
적어도 카메라 워 현란한 카메라 워크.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